깔끔하죠? 이렇게 이 플래시로 마무리. 갱만 온다 그러면은 오케이, 우리 bottom nice. 우리 bottom 벌써 육 death야? 나이스. 이게 우리 팀 bottom이지. 자, 일단은 오늘 해볼 거는 상대팀 top 루시안을 픽했네요.
하이요.
이런 또 원거리를 렝가가 되게 잘 잡아가지고 어떻게 잡는지 렝가로. 렝가로 진짜 잡기 되게 쉬워요, 이런 거. 루시안도 되게 잡기 쉽기 때문에 어떻게 잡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근데 루시안이 좀 빡세긴 해요, 여러분. 그거는 인지하셔야 돼요. 초반에 라인을 밀어야 돼, 대신에.
리신이 미드 이렙 핑 들고 아래로 내렸어요.
오케이. 어우, 나쁘지 않아, 이거. 뭐 이 친구가 앞대시 쓰면 킬각이긴 한데 앞대시를 쓸 리가 없겠지. 그거?
보고?
잡아주세요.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밀어주실 수 있나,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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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땀냄새 나는 top에 어디 원거리를 들고 와. 혼나야지 그러면.
그것도 맞죠. 어? 오늘도 킹텀?
어? 킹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 판 일단 제 <laughs> 일단 이 판 제 유튜브 각은 아닌 것 같아요.
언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우리 킹텀.
저 텔 봐줄 수 있어요.
오, 카사딘이 왜 여기 있지?
텔 봐줄 수 있어요. 가는 중. 어...
일단 전 살았어요.
레싱궁 있나?
모르겠어요. 없는 것 같은데?
아, 카사니까지 잡을래요, 저.
아, 저 죽... <gasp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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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갖고 싶은데. 신발 하나 딱 얻어주고. 까비, 야, 플래시 뺐다, 그래도.
템트리까지는 모르겠는데 눈은 확실히 좋은 것 같아.
어어? 루시안한테 킬 주면 나 진짜.
그러면 시야 수집 드시면 돼요.
음. 나이스.
아, 와드를 안 박, 본인이 와드를 안 박는 티어다 하면은 시야 수집 드시면 돼요.
깜짝아. 야야야야, 진짜.
가는 중.
음, 될까요? 어, 그렇지? 얘라도 잡고 죽어야겠다.
아니, 블리츠 왜 이렇게 단단해?
그니까요. 여진애들 빙하의 장막을 갔구나. 어쩐지 안 죽더라.
잡았다.
잡을 수 있어요?
몰라, 몰라, 왜 이렇게 leash 길어.
리신 볼레 아니면 위쪽에 있는 거?
오케이, 오케이. 리신으로 가죠. 리신, 리신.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더블 빠졌다.
건방진데 방어도 빠졌어.
묶었어요. 나이스.
터쳤어요. top이 잘하니까 게임이 편하네.
오.
기릿?
그거? 이거 돼요? 모르겠는데 근데 스킬이 어 되겠다. 파워 맞는 중. 딜이 좀 애매한데? 보여주시나?
이렇게.
응.
제발! 오!
와, 이쪽으로 오시면 안 돼요, 빵님.
잠깐만, 잠깐만, 미니언이 없어요.
<laughs>
잠깐만.
지겠네. 와, 케인존 나왔는데요. 이거 질 수가 없다.
케인존 나이스. 나 끈사, 나 끈사.
그죠?
끈질겨나. 겁나 끈질겨, 그냥. 아, 형님들. 너무한다. 아, 놀래라.
<laughs> 미치겠네. 아, 누가 문제인지 생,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오, 저희 팀 bottom death가 좀 이상한데요?
킹텀, 킹텀. 하이요. 어떡하노, 이거.
갔는데? 바로 나가겠다. 이거 bottom 밀 때가 아닌가?
바로는 안 나갈 것 같아.
그럼 밀게요, 그냥 계속.
아, 나간다, 이러면.
어, 그냥 밀게요, 그냥.
여기 와드가 박혀있네. bottom 빼고 다 터쳤는데 어떻게 bottom 하나 때문에 게임이 이렇게 될 수가 있지?
오, bottom 게임이라니까요? 근데 상체 게임이라고 누가 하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이해가 안 돼.
정글 힘 다시 돌려줘.
뛰어가고 있긴 한데 이거? 뭐야 이거?
안녕히 계세요.
아 진짜 그러지 마. 어우. 아 <laughs> 진짜 미치겠다 그냥.
내 영상가.
망게임이야 망게임. 아 멘탈 잡고 해야겠다. 오케이. 이 정도면은 멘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렐리아 근데 솔직히 정복자도 정복자인데 뭔가 공으로 좀 더 잡기 쉬운 감이 있는 것 같아요. 공이 진짜 초반에 진짜 세서 살리는 거 봐. 이렐리아 그러니까 조금 오 스택만 조심하시면 돼요. 오 스택. 다른 건 모르겠고 오 스택만.
어?
뭐야, 끊었어요. <laughs> 아니.
어, 나 이거 스마 왜 안 써줘?
<clears throat>
쭉 해도 돼요.
오케이.
아마 리신은 바위게 칠, 치고 다시 오죠.
이게 집공 렝가의 장점이 이렇게 바로 한 번에 터지니까.
이거 티피 타고 오는 거 이 대 한번 붙일래.
티피, 티피 없어요. 티피 없어요. 근데 딜이 진짜 세다. 이게 집공이니까 깜짝아.
라인 받으면 이거 잡고 싶긴 한데. 노플이거든요?
갈까요?
방어 빠졌다.
제가 먼저?
나이스. 충전보.
제발.
와, 나이스.
어,
여기까지? 아이고.
내일 몇 시에 키냐고요? 모르겠어요.
피해주고 직공 터뜨려주고.
모르가나가 계속 그냥 버리고 로밍 다니.
잡은 것 같은데? 나이스. 이러면 이렐리아 플래시랑 궁까지 다 뺐죠. 이게 직공 렝가가 진짜 좋은 게 이렇게 킬각이 진짜 잘 보여. 디테일각 다 해줘야겠다.
우리 bottom은 이렇게 시팅 하루 종일 해주는데 왜 지는 거야?
그러게요.
왜 주도권이 없어 대체?
한타 한 번만 딱 이겼으면 좋겠는데 이기기가 어렵네.
지금 용 치는데 지금이 타이밍 아닐까요?
지금 한번 해보죠 그러면. 오, 타이밍이 좀 늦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건 너무 <laughs> 답이 안 보이네. 아, 초시계 있잖아 얘. 아, 큰일이네. 갔다. 아, 어렵다 어려워.
제가 봤을 때는 아까 여기서 피즈가 헛짓거리 했을 때 거기서 게임 봤어.
아, 뭘 쉬어. 빨리 일어나. 아니, 그냥 쉬겠음 이러고 있네 진짜. 십육 대 드시겠는데요. <laughs> 아, 진짜 망게임이다 근데 프리시즌. 아, 너무 화난다. <laughs> 일단 어쨌든 오늘은 약간 정복자 렝가 강의식으로 해볼 건데, 요즘 이 정복자 렝가가 진짜 사기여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특별한 장면 없이 그냥
이게 어떻게 어떤 식으로 플레이 하는, 해야 하는지. 자, 일단 어쨌든 판테온 되게 어렵진 않아요. 스택 쌓아주면서
이거 왜 내가 자꾸 맞냐?
저 친구가 아마 Q를 찍, 찍었나? Q를 찍었을 거예요. 느낌상 Q 찍은 것 같죠? 일단 스택 쌓아주면서 천천히 좀 하다가 천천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사실. 오케이, Q 빗나갔죠. 이러면은 딜교 막 해도 돼요. Q 안 맞았어. 이거 완전 크게 이득 보는 거라 방금. 오케이, 판테온 노플. 이런 식으로 스킬 하나만 이렇게 중요, 주요 스킬 하나만 피한다? 이러면 이런 식으로 딜교를 이기적으로 할 수가 있어서 깔끔하죠? 이렇게 이 플래시로 마무리. 갱만 온다 그러면은 오케이, 우리 bottom nice. 우리 bottom 벌써 육 death야? 나이스. 이게 우리 팀 bottom이지. 이런 거 텔 봐주고. 되나? 오. top 와주실 <laughs> 방치님 구함.
가고는 있어요.
잡은 거 같긴 해요 일단.
뒤에 르블랑.
어... 야!
애쉬고.
진짜. 야! 진짜. 와, 이걸 살아? 야! <laughs> 미치겠다. 이거 어떻게 살았어? 뭐야? <laughs> 나 애쉬궁 날라오길래 식겁했네 진짜. 아니 왜 왜 왜 이거 먹자고?
무시하는 것 같은데요?
헐? 뭐야?
더 가는 거 맞나?
오. 유튜브 가면 둘째 치고. 천 원 먹었는데. 오. <laughs>
너 경험치 같이 먹으면은 경험치랑 줄어드는 걸 없애야 돼, 패치에서.
아, 제발 제발. 오. 까비. 볼 건데.
풀렸는데.
아, 저놈의 탐켄치 때문에 진짜 할 수가 없네. 잡았다. 나이스. 아, 아쉬운데. 못 이겨.
물겠네, 그냥.
<laughs> 못 이겨, 진짜.